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업무를 진행하고 계시나요?
오늘은 저희 그 청년한우의 파트너사인 오더플러스 대표님과 만나서 여러 가지 다른 물류나 그 외에 뭐 지불이나 이런 것들에 관련돼서 점주님들이 좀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네. 네. 네네. 오더플러스 대표님은 어떤 분이시죠?
여기 지금 제 앞에 앉아 계신데,
네.
안녕하세요. 오더플러스 박상진입니다.
현재 오더플러스랑 청년한우랑 같이 만들어가고 있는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청년한우의 여러 가지 서비스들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먼저 가맹 점주분들께서 모바일 앱으로 편리하게 필요한 식자재나 소모품, 포장용기를 주문할 수 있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청년한우와는 작년 10월부터 저희가 많은 말씀들 나누면서 새로운 가맹 점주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또 효율적으로 좀 더 생산적으로 매장 운영하실 수 있게 같이 고민하고 또 서로 이렇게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 찾아나가는 끈끈한 파트너 관계입니다. 청년한우의 직영점 점주분들께서는 필요한 소모품과 축산물을 모바일 앱으로 오더플러스를 통해 주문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저희가 물류센터와 또 청년한우를 연결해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한우의 축산물을 좀 더 어떤 체계화된 물류 회사를 통해서 가맹 점주분들이 납품 받으실 수 있게끔 이 부분도 저희가 연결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슬로우페이라는 나중결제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나중결제라고 하면은 필요한 식자재를 90일까지 먼저 사고 나중에 결제하거나 아니면 기자재를 36개월 할부로 결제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정육점에 필요한 고기를 먼저 일단 구매하신 다음에 대금을 90일 뒤에 결제하셔도 되고요. 또 추가로 2개월의 결제 연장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 5개월까지도 대금을 나중에 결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사하시다가 조금 부담이 되실 때나 뭔가 좀 목돈이 필요하실 때에는 이런 나중 결제 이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또 처음 창업을 하실 때 만약에 기자재를 구매하는데 비용이 조금 부담된다 싶으시면은 36개월 할부 결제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최대 3천만 원까지 한도 내에서 36개월을 분할해서 납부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부담을 덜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창업할 때도 그리고 운영할 때도 부담이 조금 더 덜어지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대표님, 그러면은 청년한우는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좀 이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청년한우를 창업해 주시는 점주분들로 하여금 초기에 창업할 때 들어가는 그 현금, 목돈에 대한 유동성을 좀 더 확보해 드릴 수 있지 않나 싶어요.
네.
그리고 운영하면서도 그렇고요. 최초에 처음 창업할 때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어떤 업종이든. 그리고 운영하다 보면 그런 식자재나 또 고기를 원육을 구매할 때 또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런 부분에서 오더플러스가 좀 가려운 것을 긁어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 역시도 처음에 창업을 했을 때 아무래도 처음 개인 사업자로 창업을 하게 되면 은행권에서 돈을 대출하기가 조금 힘든 경우가 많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늘 버는 수익에서 제 급여를 최소로 잡아놓고 나머지 버는 금액을 계속 운영 자금으로, 원육 대금으로 계속 이렇게 한 통장으로 몰았었어요. 그렇게 해서 확보가 됐을 때 또 그걸로 고기를 사고 했었는데 그 과정이 여간 힘든 게 아니었었거든요.
그런데 오더플러스에서 하고 있는 그 슬로우페이라는 서비스를 이용을 하시면 90일 나중 결제가 가능한데 90일로 했을 때 1.8% 정도의 이자가 붙는다고 해요. 그러면 2천만 원 정도의 원육 대금을 구매했을 때 36만 원 정도의 이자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정도면은 거의 1금융권에서 대출을 한 것과 유사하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 심지어 점주분들이 대출이 있으시면 이거는 별개로 잡히는 거라 그것과 중복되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고, 그리고 요거는 점주분들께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이자를 나는 아예 안 내고 모두 현금으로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다 하셔도 되고, 이 서비스를 나는 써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청년한우는 좀 더 점주분들이 운영하시기에 힘들지 않게끔 좀 더 재미있게 고기에 더 집중해서 장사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드리고자 오더플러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 음, 확실히 창업의 부담이 줄어들겠네요.
그렇죠. 확실히 줄어들죠.
창업할 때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겠지만 조금 더 급하게 뭔가 활용이 가능한 타이밍은 혹시 없을까요?
보통 정육점을 운영하다 보면은요, 급하게 많은 돈이 들어가는 시점이 두 시점이 있어요. 흔히 대목이라고 하는 추석과 설 앞이거든요.
언제죠? 네네.
이를테면 선물 세트라든지 아니면 가족들과 먹을 고기를 구매하러 오시는 고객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면 그때는 준비해야 하는 원육도 굉장히 많아지고 준비해야 할 부자재라든지 혹은 포장 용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꽤 많아지겠죠. 그러면 그때 갑자기 큰 돈들이 투입이 될 텐데 그 돈이 준비가 안 된 점주분들은 슬로우페이 이용해서 조금 더 천천히 지불하셔도 되죠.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편하시지 않을까.
음,
왜냐하면 장사를 할 수 있고 고기를 구매하시려는 고객이 충분히 있으신데 원육을 구매할 돈이 없어서 장사를 지금 못하고 있는, 이렇게 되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장사에 집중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장사라는 게 결국 집중해야 되는 게 고객과 나거든요.
네네.
고객과 나, 소통, 공감, 이해, 그리고 판매, 그 이후에 이루어지는 것이 재구매, 결국 그런 것이 매출의 증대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그 외의 것들을 최대한 좀 긁어줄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오더플러스를 활용함으로써 좀 창업 시에 좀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네. 아까 말씀드린 슬로우페이 이외에도 기자재를 36개월 할부로 구매하실 수 있는 서비스가 있어요. 이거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청년한우를 창업하실 때 아무래도 정육점이다 보니 육절기, 골절기, 민지기, 연육기, 진공기, 쇼케이스, 랩기 등의 여러 이제 기자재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저희 청년한우 같은 경우에는 점주님들한테 선택권을 좀 많이 드리는 편이에요. 저희가 정해놓은 가이드에 맞게 중고 제품을 구매를 하셔서 세팅을 하셔도 되시고, 새 제품을 저희 청년한우를 통해서 구매하셔도 되시고, 점주님들께서 직접 발품 팔아서 구매를 하셔도 되시고, 혹은 요 중고로 구매하는 것 그리고 새 제품으로 구매하는 것 자체가 금액이 많이 한 번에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오더플러스의 36개월 할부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되시고.
음, 대표님, 그러면은 오더플러스의 슬로페이 서비스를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 최초에 조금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금액은 어느 정도 될까요?
네. 네. 기자재를 예를 들어 오더플러스의 서비스를 이용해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구매하시는 업체나 그 판권을 가지고 있는 업체마다 다 다르긴 한데 모두 세팅하는데 새 제품의 기준에서 1,500에서 한 2,000 정도가 들거든요. 그러면 2천만 원이라고 생각했을 때 36개월 할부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 월에 한 69만 원대 정도? 그러면 월에 2천만 원을 한 번에 일시불로 납부하는 거랑 매월 69만 원을 36개월로 이렇게 나눠서 결제하시게 되시면 아무래도 그만큼 차익을 좀 기회비용으로 점주분들께서 선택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최초에 점주님들 상황이나 자금 여력에 따라서 좀 작전을 잘 세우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점주님들께서 금액적으로 굉장히 풍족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굉장히 타이트하신 분들도 전 충분히 있으실 거라고 봐요.
네네. 그런 전략이나 작전들은 대표님 나중에 창업할 때 같이 세워주실 거죠?
네, 저희 청년한우 본사만이 가지고 있는 시크릿한 레시피로 <laughs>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대표님, 그 청년한우에 좀 좋은 소식이 있다고 전해 들었는데 어떤 이야기일까요?
네, 저희가 이제 바로 내일 드디어 가맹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지역에 생기는 거예요?
아무래도 강남권 쪽일 것 같아요.
네네.
정확히 어떤 위치에 어디다는 아직 정해지지 않고 저희 자체적으로 상권 분석을 하고 있는 중인데 점주분께서 가맹 계약을 하고 또 교육을 빠르게 듣고 싶어 하셔서 내일 바로 계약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오더플러스 대표님도 만나고 바로 스퍼트를 올리시는 중이셨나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또 협의할 것이 있으면 협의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구축을 해놔야 나중에 점주분들이 매장을 오픈했을 때 유연하게 오더플러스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네. 네네. 대표님, 그러면 계약은 언제 진행이 될까요?
네. 내일 일단 저녁 정도에 점주님이 시간이 되신다고 하셔서 그때 만나 뵙기로 했고요.
네네.
여러 가지 뭐 유의사항이라든지 또 알려드릴 거 알려드리고 또 그리고 점주분께서도 궁금하신 사항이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이야기해드리고 해야죠.
그렇군요. 그러면 제가 내일 또 점주님과의 만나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좀 담아볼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네. 요즘 너무 저랑 함께 다니는 일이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괜찮습니다.
지구 끝까지 갈 겁니다.
네.
네, 대표님, 그러면은, 네, 미팅 중간에 제가 불쑥 이렇게 찾아뵀는데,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오늘 촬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네. 네.
화이팅하고 끝나겠습니다.
네.
대표님, 그럼 오늘 화이팅하고 끝낼까요?
네. 청년한우 오더플러스 화이팅 이렇게.
좋습니다.
자, 청년한우 화이팅!
오더플러스 화이팅!